엄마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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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의 분재 안녕. 내 분재.
오랜만이에요. 추석 전 마지막 촬영이야.
어, 그래. 내 분재야.
아, 배부르다. 밥 먹었더니.
응. 또,
그러면 이번 주에는 이거야.
뭐래?
열어봐. 꺼내.
이거 본 거 같은데?
꺼내.
본 거는 같은데. 보겠어. 돌. 필리핀은 돌 파파야?
응.
그건 몰라. 내가 이거를 아들도 갖다 줬단 말이지.
응.
돌 파파야?
우리나라에서 파는 거는 전부 다 파랑색이야. 초록색이야.
음, 그래?
겉에가 다 초록색이야. 근데 이게 왜 노래졌게?
익어서?
어, 내가 익혔어.
근데 개봉박두 해보자.
이제 엄마 잘라봐.
개봉박두. 아, 아, 무슨 염소똥!
우와, 엄청 이쁘다. 엄청 이쁘다.
<laughs> 염소똥이 따닥따닥따닥따닥 해갖고. 아, 먼저 그 찌끄란 거 뭐 비슷한 거 이거 뭐 먹었는데 우리?
엄청 이쁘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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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 숟가락으로 퍼는 거야?
씨를 퍼내야지. 씨는 못 먹으니까.
퍼내는 거야? 어머, 염소똥. 아우, 이상해.
씨는 버려야지, 씨는.
징그러. 징그러.
걔는 파내기 좋잖아, 엄마 동그래서.
응,
근데 그 전에 우리가 먹었던 길쭉한 거 있잖아.
응.
어, 씨는 못 먹으니까 파서 버리고, 그리고 이제 잘라서 먹자.
아, 이거. 음. 하여튼 모든 게 신기하게 생겼어.
이제 먹을 수 있게 잘라줘.
어디 잘라봅시다. 어머, 완전 염소똥이야. <laughs>
근데 엄청 노랗지. 내가 엄청 잘 익힌 것 같아.
그러네. 이렇게 하고 뭐야, 칼로 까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잡고 먹는 거지.
그냥 잡고 먹는 거야?
응.
먹어봐. 자,
엄청 노랗다, 진짜.
자, 내가 시식을 하겠어.
엄청 노래.
먼저 우리 먹었던 거 그거 맛한 거 똑같아.
뭐?
뭐야, 이름도 몰라.
근데 얘 똥냄새 안 나잖아.
아우, 써 근데.
얘 똥냄새 안 나잖아.
이건 똥냄새 안 나는데 아우, 써 근데.
어디 갔어?
여기 껍데기 있는데 가까이 가니까 써.
그래, 가까이 먹지 마. <laughs> 껍데기 있는데 가까이 먹지 마, 쓰면 엄마.
음, 아, 뒤끝이 쓴맛 난다.
그지? 뒤끝이 조금 쓴맛이 나.
반찬 맛밖에 안 나는데 입안에서. <laughs>
얘 또 시작이야. 아, 진짜. 야, 하나도 안 웃기다 그래. 이렇게 자꾸 웃으면 말도 안 하고 웃기만 한다고. 아우 써!
진짜 반찬 맛밖에 안 나.
아우 써!
뭘 먹었길래 써?
이 꼭지 있는데 써.
아, 꼭지인데 먹자.
아, 그걸 누가 알았나? 아, 입 깨졌어. 가운데 게 먹어야, 가운데 게 먹어야 달다.
엄청 달긴 하다. 엄청 달긴 하다. 난 안 쓰는데 전혀 엄마?
여기 손잡이 있는데 뭐 거기는 써.
나 손잡이인데 먹었잖아, 안 써.
<laughs> 그걸 왜 난 쓰냐?
<laughs> 왜 엄마만 쓰냐?
어, 껍데기 있는 데만 이렇게 또 쓰고.
좀 두껍게 남겨 엄마 이렇게.
이렇게 남겼어.
근데 진짜 달다.
응.
엄마 우리 이전에 먹었던 길쭉한 거는 똥 냄새 나죠.
어, 진짜 맞아. 그거야. 아, 그거 같은 거 똥 냄새 나는 거.
똥 냄새 나고 달지도 않고 무맛이다 무맛. 근데 얘는 아니지. 엄청 맛있지.
음,
하나도 안 쓴데?
안 써. 쓴맛 난다.
하나도 안 써. 이거 껍질 좀 긁어먹지 마 엄마. <laughs> 앞니 쓰면 안 된다면서 왜 긁어먹어?
이렇게 두껍게 놔주나. 너는 근데 더 얇게 먹는데? 어, 이 정도는 먹어야지.
아니야, 안 써. 안 써, 맛있어. 안 쓴데?
입맛이 틀린가? 젊은 사람하고 또 나이 먹은 사람하고?
아니야, 안 쓴데 엄마? 얘는 씨.
어, 염소똥.
왜 쓴지 알겠다 엄마.
그래, 그 손잡이 써.
여기 손잡이 쪽에 이거 심이 있어, 심.
응.
일자 심. 그걸 씹으면 쓰네. 나도 방금 일자 씨 먹었더니 쓰다.
네가 다 먹을 거야? 응. 그리고 저기 아, 껍데기 가까이 가면 쓴맛 나.
근데 내가 진짜 잘 익혔네. 이거 엄청 달다.
더 먹을 거야? 배불러서.
집에 갖고 가서 놀고 계신 분 줘.
그러니까 이거 요대로 갖고 가. <laughs> 줘야 똥 먹으라고 해.
응. 응.
아, 진짜.
음.
얘 진짜 잘 익혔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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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우리는 이제 또
그래.
진짜 아무런 냄새가 안 난다. 우리 냄새 안 나고, 냄새 안 나고 다니까 좋아.
어, 아무런 냄새는 안 나고 단맛 나. 응.
이거 먹자.
그래.
나중 이거 무슨 일 있으면 이거 마트에도 파니까 사서 후숙해서 먹자.
아, 그래? 음. 마트에 파는구나.
응.
알았어. 그래.
나중에 다다음 주, 다다다음 주 아무튼 2주 뒤에 만나.
추석 세고, 추석 세고.
2주 뒤에 다시 만나.
어, 안녕.
어, 잘 있어.
어, 안녕. <laughs> 잘 먹었어.
추석 때 잘 놀다 와.
알았어.